안녕하십니까, 블루크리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시 두 번째 강좌 시간으로 하는데, 그때 그 달리는 거 있잖아요. 이번에는 이런 아이템 날리는 거나 아니면은, 아, 날리는 것보다는 그냥 공중에 뜨는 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런 아이템이 공중에 뜨는 거나 아니면 이런 이펙트, 아니면 이거 마인크래프트에 없는 블럭들을 이용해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음악분 있잖아요. 이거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한 삼, 사 그 정도. 그리고 이것도 삼, 사 그 정도쯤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제가 오야 야 이걸 왜 소환했냐. 아무튼 그때는 달리기 했었을 때 제 캐릭터를 사용했어요. 근데 오늘은 뭘 사용할까? 바로 제 친구 레크입니다. 얘가 저한테 좀 나댄 게 많아요. 아, 일단은 여기서 그 맨 처음에 잠깐만, 그 전에 두 번째 것도 할 건데, 그 이 제 캐릭터 가지고 샷건 치는 거 그걸 또 할 건데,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현실적이지가 않은데? 얘가 나보다 키 작은데? 오케이, 이래야 현실적이지. 아, 현실적이지. 오케이. 아무튼 이거는 제 캐릭터는 일단 치우고 이 레크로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투명으로 해놓을까? 투명? 어, 아니야. 그냥 잠깐만. 이거지? 이거를 그냥 맨 처음부터 삭제시켜버리는 거야. 오케이. 그냥 중간부터 나오는 걸로. 자, 일단 그 온몸 구석구석 다 한 여기쯤이니까 여기서부터 고정시켜줍니다. 고정, 고정, 고정. 아, 그리고 고정할 때 이거 굳이 이거 안 움직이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저처럼 이 투명하는 걸로 고정시키는 게 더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음 프레임으로 가서, 아, 다 고정됐지? 아, 이것도 여기서 이제 자, 고정했으니까 아무렇게나 자신이, 아니, 자신이 원하는 자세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뭐 그냥 그 제가 자주 한, 자주 애니메이션에 등장시킨 자세. 일단 다리는 뭐 이렇게 하고 이거 좀 낮게 하고, 그리고 이거 허리에다가 손 구십 도로 하고 직각으로 한, 반대쪽도 똑같이 직각. 자, 오 덥다. 오 더워. 아무튼 자, 이제 허리도 살짝 굽혀주시고, 아 이거 좀 이렇게 할까? 뒤로 하는 게 나을까? 몰라. 그냥 이렇게 하시고 얼굴도 살짝 내려야죠. 네, 이렇게 하면은 좀 기가 모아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 핫! 자, 이렇게 여기서 한 이 정도? 이 오십 프레임 이 정도 여기서 고정을 다 시켜주세요. 아까 맨 처음에 고정시켰던 것처럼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이거 너무 더운데? 여름이어가지고. 아, 여름 아니, 아, 가을인가? 아, 근데 왜 이렇게 덥지? 나 추위를 원래 안 타서 그런가? 아무튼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또 다음 프레임으로 가서 자신이 원하는 자세로, 저는 일단 이렇게 높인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다리를 자 구십 도로 꺾고, 그리고 잠깐만, 구십 도로 할까? 어, 아니야. 그냥 다 꺾어. 끝까지. 그리고 이거 허리도 이제 딱 세우시고, 그리고 에, 오케이. 됐겠지? 얼굴도 높이고 딱 하고, 그리고 어, 아하, 이렇게. 자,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틀어보시면은 서 이렇게 할까? 헛, 뿅 이렇게 하고, 여기 한 여기서부터 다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그때 첫 번째 때 말했던 것처럼 노가다만 잔뜩 띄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 얼굴도 고정해야 되겠죠?
쓱 바로바로 자세 잡아주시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해요, 저는. 아니면은 맨 처음부터 자세를 그냥 잡고 있을 거면은 그냥 맨 처음에 자신이 원하는 자세를 잡고 그냥 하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 편해서. 자, 그러면은 이렇게 됐어요. 자, 여기서 틀어보시면은 아직 그 카메라를 설치 안 했으니까 이렇게 뒤쪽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에, 자, 이렇게, 이렇게 할까? 될까? 어, 몰라. 아무튼 허럿 슉, 슉 이렇게 앞으로 가시게 하는 게 좋습니다. 이거는 그냥 멀리 가면 멀리 갈수록 거리가 넓어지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빨라져요. 그리고 이거 이펙트를 이용해서 기를 모으고 있다. 근데 그때 첫 번째 때는 여러 개 사용했잖아. 하나만 가지고, 하나만 가지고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일단 자, 여기서 이렇게 잡고 몸통 쪽에다 갈까? 그 나을까? 몰라. 그냥 이렇게 하시고, 레크가 빨간색이 있잖아요. 레드 크리퍼. 그러니까 빨간색 기. 아, 이거 좀 그런가? 빨간색 띄고 기입니다. 절대로 그 욕 아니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한 다음에 이 사이사이에도 또 똑같은 걸 반복해야 돼요. 그래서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 힘들어가지고 그 그래서 노가다만 자주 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 분짜리만 만들어도 막 십 일, 오 일 막 그 정도 걸리는 거예요. 아니, 근데 요, 그, 제 유튜브 댓글 보다 보면은 막 왜 이렇게 짧게 만들면서 그렇게 오랜 시간 동안 하냐고 막 그런 사람인데, 이렇게 노가다 뛰는 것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난 지금 뭘 말하는 것인가. 아, 자, 그러면은 다음 이제 이 카메라를 설치해야 되겠죠? 여기서 카메라, 자, 이거 다시 카메라가 자신이 보는 방향으로 설치가 되기 때문에 처음에 보는 방향으로 잘 잡고서 그 다음에 카메라를 설치하는 게 나아요. 정면을 보게 한 다음에 딱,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일단 여기 고정시켜놨던 곳 있잖아요. 여기 이 부분부터 카메라도 똑같이 고정시켜줍니다. 아, 그리고 이거 카메라는 있잖아요. 투명을 시키면은 화면이 아예 검해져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직접 화면을 보시면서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저는 자주 이렇게 하니까. 자, 쓱. 근데 하기 좀 어렵다 그러면은 아까 그 막 원 나오고 그러는 거 있잖아요. 그를 키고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저는 이거 이제 좀 익숙하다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검정색 화면이 됩니다. 고정시키고 딱 이제 이걸 카메라를 밑으로 내려줍니다. 이 플레이어에 맞춰서. 아니, 플레이어가 아니라 플 캐릭터 캐릭터 캐릭터에 맞춰서 이게 보일 때까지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잠깐만 이렇게 돼요. 네. 자, 자, 됐나? 그냥 이렇게 아닌가? 몰라. 아무튼 대충 잡아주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가는 부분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그 캐릭터를 따라서 가야 됩니다. 이 카메라가. 자, 뒤로 쭉 가시면 되고 다시 한 번 더. 자, 이러면은 플레이어를 쫓아오잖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계속 정면으로 해두면은 뭔가 앞으로 온다는 느낌이 별로 안 들어요. 자, 보세요, 보세요. 이렇게 살짝 밋밋하죠? 네, 이렇게 하고 그래서 옆쪽을 보고 한 대각선 쪽, 그 북서쪽으로, 아니 북동인가? 아 몰라. 아무튼 이렇게 대각선 쪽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앞으로 좀 나온다 라는 느낌. 자, 지금까지 만든 걸 보면은 삿, 삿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느낌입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거를 완성했으니까 이제 뭘 만들어야 된다? 두 번째. 그치만 그 두 번째를 만들기 전에 이게 다 만든 게 아니에요. 사실 이게 좀 오류 나는 부분이 있으면 고정시켜야 돼요. 근데 저는 그런 거 없으니까. 자, 이게 다음에 또 여기서 한 이 정도로 고정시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쭉 돌려서 캐릭터가 없는 곳으로, 레크가 안 보이는 곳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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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 이 정도로 하시면은 화면에 레크가 안 잡혀요. 그러면은 이제 얘는 쓸모없으니까 이렇게 하고 투명화. 아예 그냥 잠깐만, 이거 너무 빠른가? 빠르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바로 조절해도 돼요. 빠른 것 같으니까 그냥 조절할까? 할까? 이거? 조절을? 늘려. 프레임을 그냥 늘리시는 게 좋아요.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허, 괜찮은가? 모르겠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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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무튼 이제 제 캐릭터를 꺼내야 되겠죠? 제 캐릭터랑 그리고 그 제 애니메이션을 보다 보면은 제 애니메이션에서 제일 많은, 아니 제일 많이 나오는 그게 뭡니까? 바로 잠깐만, 이거 높이 좀 맞춰야 되겠다. 아, 내리고 오케이. 이 정도 쭉 앞으로. 오케이, 이 정도면 되겠다. 자, 아무튼 여기서 이제 건물을 꺼내야 되잖아. 제 연구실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누르면은 이게 떠요. 잠깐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누르면 자, 쓰리, 투, 원, go! 이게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고 자신이 그 건축했던 그 건, 건물들 있잖아요. 여기서 저는 제 연구실 어딨냐? 여기 있다. 여기서 이 연구실만 딱 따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 모자가 잘릴 뻔. 여기서 이것만 누르, 어, 잠깐만. 이것만 누르시면은 이게 딱 나와요. 어, 잠깐, 이거 크기가 크다 나오죠? 그냥 무시하고 yes 눌러요. 그러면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 소환 하면은 이렇게 건물도 직접 소환할 수 있는데 왜 내가 여기 껴있냐? 내, 내 연구실인데. 아무튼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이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있는 걸로. 이게 그냥 느낌대로 앉아있는 것처럼. 그치만 저는 반듯반듯한 거를 좋아하니까 반듯하게 이렇게 맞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발도 똑같이, 아 반대 다리 또 똑같이 쓱. 이 정도 됐나? 됐나? 오케이. 그리고 팔도 이게 이 키보드를 잡고 그래야 되니까 이거는 마우스 잡고 싶은, 아 몰라. 아무튼 이렇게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게 좀 안 맞잖아요. 그러면은 화면을 좀 조정해 주세요. 쓱, 쓱. 자, 화면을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뭘 하냐면 그 뭐지? 뭐지? 아무튼 이렇게 화면 다시 조정하시고 그 다음에 꺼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떠요. 그러면 이제부터 이 고정 해놓은 데 있잖아요. 아닌가? 고정이 아닌가? 아무튼 뭐지? 오늘 그러면은 자, 여기 이거 이 블럭을 이용해서 모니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걸로 따지면은 그거죠. 노트북으로 따지면은 그냥 큰 화면, 네, 그거를 이렇게 맞춰서 그냥 위로 이제 쭉 하고 올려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이걸 뒤로 하시면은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요. 좀 괜찮죠?
Bum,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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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bum, two.